지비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구월 십일 일요일의 말씀 제목은 이기기 위한 속임수입니다. 주제 말씀입니다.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사 절.
찬미가 오백육십삼 장 주의 진리 위에 이 찬양 함께 부르시고 아침 기도력 말씀 듣겠습니다.
주의 진리 위해 십자가 군기 높이 높이 받들고 주의 귀한 이름 자랑하면서 찬송하며 나가세, 나가세, 나가세. 담대한 주의 군사여, 목숨 다하여 싸우면 최후 승리 얻겠네. 원수들이 비록 강할지라도 주의 군기 붙잡고 주의 진리 위해 굳게 뭉치어 분발하여 싸우세. 나가세, 나가세, 담대한 주의 군사여, 목숨 다하여 싸우면 최후 승리 얻겠네. 원수들은 이미 예수의 손에 하나 없이 패하고 주의 군기만이 영화롭게도 온 누리에 빛나네. 나가세, 나가세, 담대한 주의 군사여, 목숨 다하여 싸우면 최후 승리 얻겠네.
오늘 기도력 말씀은 부정직한 세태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직한 삶을 살기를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기도력 말씀입니다.
서구 사회에서도 정직과 성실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며 의도적으로 이런 덕목을 함양하던 때가 있었다. 약속할게 라는 말을 사용하고 그 말을 곧이곧대로 믿었던 때가 있었다. 그러나 지금은 기초적인 도덕 가치가 많이 무너졌다. 거짓말과 속임수쯤은 이제 아무렇지도 않다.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달리는 연례 행사인 베를린 마라톤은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육상 경기 중 하나이다. 이천 년 구월 십일 선수 서른세 명이 시간 관측소를 지나쳤다. 출발은 정상적이었지만 어느 순간 그들은 사라졌고 결승선이 가까울 때 다시 모습을 드러냈다. 알고 보니 그들은 지름길로 달리거나 지하철을 탄 것이다. 하지만 그들의 계략은 좌절됐다. 컴퓨터 칩을 지닌 채 달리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린 탓이었다. 그 칩은 오 킬로미터마다 시간을 기록하고 있었다. 서른세 명은 전원 실격했고 시간 기록도 지워졌다. 여러 문화권에서 속임수는 이제 일상적인 관행이 되었고 심지어 영리한 처신으로 여겨지기도 한다. 그러나 신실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보편적인 진리를 훼손하는 행동을 용납하면 안 된다. 정직한 사람은 바르게 살아 앞길이 열리지만 사기꾼은 속임수를 쓰다가 제 꾀에 넘어진다. 잠언 십일 장 삼 절. 부정직한 세태 속에서도 하나님은 정직한 삶을 요구하신다. 우리는 스스로 영혼을 팔아 넘겨서는 안 된다. 엘렌 화잇의 말을 되새겨보라. 세상의 가장 큰 결핍은 인물의 결핍이다. 그 인물이란 매매되지 않는 사람, 영혼이 진실하고 정직한 사람, 죄를 그대로 죄라고 부르기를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나침반의 바늘이 틀림없이 남북을 가리키듯이 양심이 그 의무에 충실한 사람, 비록 하늘이 무너질지라도 옳은 일을 위하여 굳게 서는 사람이다. 진실하고 명예로운 사람이 되자.
무엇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분하기 어려운 시대를 우리는 살아갑니다. 사람들은 재미없는 진실보다 위트 있는 거짓에 더 높은 점수를 줍니다. 두서없는 진실보다 논리적인 거짓에 고개를 끄덕이고 침묵하는 진실보다 소리치는 거짓에 더 깊이 귀 기울입니다. 이것이 아주 당연한 진실이 때로는 아주 당연한 거짓에 지고 마는 이유입니다. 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우리는 어디에 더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까? 우리는 무엇을 듣기를 원합니까? 우리의 마음은 구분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부조와 선지자 사십구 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정직하게 창조하셨고 악으로 기우는 성향이 조금도 없는 고상한 품성의 특성을 부여하셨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높은 지력을 주시고 하나님께 충성하도록 가능한 한 가장 강한 유인을 그에게 제시하셨다. 완전하고 영구적인 순종이 영원한 행복의 조건이었다. 이 조건 아래에서 그는 생명나무에 접근할 수 있게 될 것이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 태초에 우리를 정직하게 창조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악으로 기우는 성향이 조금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죄로 말미암아 이 모든 특권들을 잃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다시 영원히 행복하고 다시금 생명나무에 접근하며 정직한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그 방법은 오직 하나뿐입니다. 완전하고 영구적인 순종. 그럴 때 우리는 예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시대소망 오십구 페이지의 말씀입니다. 동방에서 온 박사들은 철학자들이었다. 그들은 명문 출생으로 그 나라에서 재물과 지식이 있는 사람들로 구성된 매우 유력한 계급에 속한 사람들이었다. 이 사람들 가운데는 백성들의 우매함을 나쁘게 이용하는 자들도 많았으나 천연계 가운데 나타나는 하나님의 섭리의 표적을 연구하고 그들의 청렴함과 지혜로 존경을 받던 정직한 사람들도 있었다. 예수를 찾아온 박사들은 바로 이런 성격의 사람들이었다. 청렴하고 정직한 사람은 예수님을 발견하고 찾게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우리 모두가 되면 좋겠습니다. 주께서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셔서 악으로 기우는 우리의 죄된 성향을 주님 안에서 말씀에 순종하여 승리하기를 간절히 바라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아드라 필리핀의 고종식 김은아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필리핀 어린이를 위한 중고 컴퓨터 기증 사업이 잘 진행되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이 거짓보다 진실에 더 가깝고 진리 되신 주께 더욱 나아가고자 원합니다. 오주여, 우리를 어여삐 여기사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고종식 김은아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필리핀 어린이를 위한 중고 컴퓨터 기증 사업이 잘 진행되도록 기도합니다. 주님의 뜻이라면 주의 방법과 주의 때에 응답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